2015년 한 국제적인 리서치 회사의 보고에 의하면은 지금 전 세계에 2억 4,500만 개의 감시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수는 매년 15%씩 증가하고 있다는데요. 거기다가 또 수많은 스마트폰들, 여러분과 제가 갖고 있는 그 스마트폰들 사용자들도 생일 파티에서부터 은행 강도 사건에 이르기까지 이런저런 일상을 카메라에 찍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보안이 강화돼서 좋다고 하든지 간에, 아니면 또 사생활이 너무 위축된다고 하는 그 비난을 하든 간에 우리는 전 세계에서 카메라에 둘러싸인 사회 속에 살고 있습니다. 신약성경의 히브리서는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가 감시 카메라가 찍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노출과 책임을 경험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예리하고 좌우의 날선 검과 같아서 우리의 가장 깊은 곳까지 찔러 쪼개고 또 마음에 품은 생각과 우리의 마음속의 의도를 밝혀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 피조물도, 어떤 피조물도 숨겨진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그냥 그분의 눈앞에 벌거숭이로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앞에서 모든 것을 드러내놓고야 말 것이에요. 우리 주 예수님은 우리처럼 연약함과 시험을 겪으셨지만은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때 은혜를 얻게 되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눈에서 숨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보다도 더 큰 것은 없죠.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보다도 더 강한 것은 세상에 없습니다. 하나님께는 능치 못할 일이 전혀 없으십니다.
우리의 삶의 어떤 부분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부터 감춰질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아멘.